영화에서나 보던 레이저 무기가 이제 우리 군에서 현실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형 스타워즈 프로젝트의 첫 번째 사업, 레이저대공무기 양산이 시작된 건데요. 관련 내용 안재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방위사업청이 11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대전 캠퍼스에서 한국형 스타워즈 프로젝트의 첫 번째 사업인 레이저대공무기 블록 1 양산 착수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레이저대공무기 블록 1은 광섬유로부터 만들어진 광원 레이저를 표적에 직접 쏴 배터리 같은 전자장비나 엔진을 태워서 격추하는 신개념 무기체계입니다. 특히 별도의 탄약 대신 눈에 보이지 않고 소음도 없는 레이저를 전기로 발사하는데 필요한 비용은 1회당 2,000원에 불과해 기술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매우 우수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작고 빠르게 움직이는 무인기를 대상으로 효과적인 무기로 주목받고 있으며 올해부터 전방부대부터 배치돼 본격적으로 운용할 예정입니다.
전방부대에 우선적으로 배치가 돼서 그러니까 넘어오는 궤적에서 먼저 격추를 할 수 있도록 운영할 계획으로 제가 알고 있고, 이 소형 드론과 같은 저가형 타격 무기에 대한 대응이 굉장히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한국형 스타워즈 사업의 첫 번째 사업인 레이저대공무기 블록 1은 지난 2019년 8월 예산 871억 원이 투입돼 국방과학연구소가 체계 개발을 주관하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시제기업으로 참여했습니다. 민관군 협업으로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된 결과 실사격 시험에서 100% 격추에 성공하는 등 뛰어난 성능을 인정받았으며 2023년 4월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아 체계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개발을 더욱 지속해 출력을 높이면 항공기와 탄도미사일에도 대응이 가능한 미래 전장 게임 체인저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KFN 뉴스 안재현입니다.